네, 국민의힘 배준영 대변인입니다. 오늘 윤석열 총장 사의 표명 관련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결국 직을 내려놓았습니다. 사욕과 안위가 먼저인 정권의 공격을 맞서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사욕과 안위가 먼저인 정권의 공격에 맞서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정권은 자신들이 세운 검찰개혁의 적임자의 칼날이 자신들을 향하자 인사고과로 식물총장을 만들다 못해 아예 형사사법 시스템을 갈아엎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헌정사를 새로 쓰며 공수처를 탄생시켰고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중수처마저 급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중수청마저 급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헌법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파괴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검찰총장의 회한이 짐작되는 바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우리 윤 총장님이 사퇴하게 되면 정권의 폭주를 막을 마지막 브레이크가 없어지게 되는 셈입니다. 정권의 썩은 부위를 도려낼 수술용 메스가 없어지는 격입니다. 정권의 핵심과 그 하수인들은 당장은 희희낙락할지 몰라도 이제 앞으로 오늘 윤 총장이 내려놓은 결과에 무게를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의 말대로 대한민국의 상식과 정의가 무너진 것을 확인한 참담한 날입니다. 네, 다음 신현수 민정수석 사임에 관련된 논평을 하겠습니다.
신현수 민정수석이 사임했습니다. 청와대는 윤석열 총장의 퇴진을 기다렸다는 듯이 사의를 수용하고 신민정수석을 교체했습니다. 신수석의 거취일임 십일 일 만입니다. 검찰 인사 패싱할 때는 언제고 다시 오라 손짓하더니 이 정권의 눈에 가시였던 검찰총장마저 물러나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으니 갈아치운 것입니까? 초특급 토사 구팽입니다. 새로 선임된 김진국 민정수석은 노무현 청와대의 법무비서관을 역임했고 민변 부회장을 지낸 이 정권의 성골과 같은 인사입니다. 이제 폭주하는 정권은 윤석열과 신현수라는 브레이크를 걷어치우고 이제 김진국이라는 엔진을 단 셈입니다. 아주 대놓고 폭주를 하겠다고 선언한 셈입니다. 검찰개혁이라는 미명하에 벌어질 앞으로의 상황이 더욱 우려됩니다. 당분간 총장 대행을 할 조남관 대검 차장검사는 흔들림 없이 정권의 부정과 부패 사건에 대한 원칙을 가지고 임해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는 정광석화 같은 오늘의 깜짝 결정으로 윤석열 총장의 퇴진 논란과 엘에이치를 비롯한 정부의 부정부패 의혹을 덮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차라리 손으로 해를 가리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엘에이치 사건에 관련된 논평하겠습니다. 이사 불법 이익 공유제인가 전면 재검토해야. 점입 가경입니다. 민주당 소속 시흥시 시의원의 이십 대 딸도 삼 기 신도시 계획 발표 이 주 전에 해당 지역의 땅을 일억 원에 샀다고 합니다. 그 시의원은 도시개발과 관련된 위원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은 길없는 땅을 십구억에 사기도 하고 직원 가족 칠 명이 조금씩 지분 쪼개기를 하기도 하고 묘목 수천 그루를 알박기들 하는 등 전문가의 솜씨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투전판의 따, <clears throat> 투전판의 타짜가 딜러와 플레이어를 겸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사 부동산 정책의 핵심은 정부에, 구체적으로는 엘에이치의 공급을 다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엘에이치 직원들이 개발 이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이사 불법 이익 공유제였던 것입니까? 이 스물다섯 번째 정책도 뜨지 못했던 것은 정부에 대한 불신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용적률을 높이고 초과 이익을 환수 안 한다고 해도 토지나 주택 소유주들이 결국 정권 맘대로 떼어가며 사유재산권을 침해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조사를 말씀하셨는데 부족합니다. 이미 둑이 무너진 다음이라 너무 늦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직접 국토교통부 공직자 및 엘에이치 직원 그리고 관련된 모든 선출직 공직자를 대상으로 국가 추진 공공사업 택지 관련 투기 여부를 전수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사기관을 통해 반드시 단죄하도록 의지를 밝히셔야 할 것입니다. 부패방지법과 공공주택특별법에 의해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이 법망이 충분히 촘촘한지 국민의힘은 재검토할 것입니다. 타짜들은 사돈의 팔촌뿐 아니라 많은 지인들을 동원했을 것입니다. 모든 의혹을 밝혀내려면 수사기관의 본격적인 수사가 필요합니다. 뿌리째 거악을 뽑아내지 못한다면 이 정부는 제대로 서 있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정부에 다 맡기라는 이사 공급 대책을 계속 밀어붙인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더군다나 이사 대책의 총지휘자인 변창흠 장관의 재임기간과 이들의 이익 공유 범죄 기간이 대부분 겹칩니다. 모르고 방치한 것입니까? 아니면 알고 방관한 것입니까? 사업 책임자로서, 정보관리 책임자로서 변 전 시장도 유체이탈식 면피 발언만 하지 말고 검찰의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부패 정권의 비린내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오거돈 일가의 가덕도 투기, 청와대 행정관의 사모펀드 이사 겸직 등 부당한 이익 공유가 이 정부의 트렌드인지 묻고 싶습니다. 부패 정권의 비린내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오거돈 일가의 가덕도 투기, 청와대 행정관의 사모펀드 이사 겸직 등 부당한 이익 공유가 이 정부의 트렌드인지 묻고 싶습니다.
국민은 부동산 정책을 통해 스물다섯 번이나 손을 묶고 집을 못 사게 피눈물 나게 하고 그들은 이익공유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기회도 가짜, 과정도 가짜, 결과도 가짜입니다. 무신불립입니다. 이사 부동산 정책, 좁쌀같이 남은 기대마저 정부 스스로 발로 차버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